자, 이 번 보겠습니다. 음, 정수 전체의 집합의 부분 집합 중 원소 두 개인 집합 X에 대해서 두 명제가 모두 참이 되도록 한 집합 X의 개수인데, 어, 일단 기본적으로 쌤이 뭐뭐의 개수를 구하시오 하는 문제는 어떻게 하라 그랬지?
한 개 구해봤,
그치? 하나 구해보기. 구해봤어? 안 구해봤어?
구해봤어요.
구해봤어? 어, 그럼 그게 뭔데?
이게 X가
응, 얼마랑 얼마를 원소로 가지면 되던데.
사랑
어,
오랑
어,
되는 것 같아요.
사, 오.
네,
음, 요거 되는지 좀 이따 한번 확인해 볼게.
네,
그 다음에 이런 문제는 귀한 문제이기 때문에 항상 잘 푸셔야 돼요.
네,
어떤이라는 <coughs> 표현이 들어간 문제는 흔치 않습니다. 알겠죠?
네,
음. 어떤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좀 일상적 표현으로 바꾸면 쌤이 단 하나라도 뭐 이런 비슷한 표현으로 받아들여라 그랬죠.
네,
오케이? 단 하나라도. 오케이. 자, 그러면 음, 일단 가와 나 모두 부등식이 다 풀리는 거잖아.
네.
맞나? 가는 지금 얼마랑 얼마 사이고? 일과 육 사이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나는
일이랑 육, 영 이하 사 이상.
그쵸? 영 이하 또는 사 이상 이렇게 되는 거잖아.
네,
그러면 잘했네. 지금 단 하나를 구해봐 그랬는데 지금 네가 사, 오를 구했거든. 그쵸?
네,
얘는 빨간색 안에 들어가야 되고, 그 다음에 까만색에는 단 하나라도 걸리면 되거든.
네, 음,
오케이? 그러면 이거 max가 다섯 개잖아.
네.
그냥 세면 되잖아.
다섯 개 넘는 것 같아요.
음, 한번 해보자. 지금 이거 하나 잘 셌고, 그럼 또 어떤 거, 세- 어떤 거 생각할 수 있겠노?
네, 이,
일단 영 이하의 수는 우리가 거두어 드릴 수가 없잖아.
네, 네.
맞나?
이랑 사.
그쵸? 일단 이, 삼, 사, 오 중에서 생각을 해야 될 거거든.
네,
맞나? 그러면은 이랑 얼마?
사.
이랑 사. 오, 괜찮죠? 맞나? 일단 이, 삼, 사, 오 중에서 뽑으면 빨간색 안에 무조건 들어가니까 우리는 이제 뽑은 두 가지가 사 이상의 하나라도 걸리면 되는 거거든.
네,
맞죠? 그건 또 해봐.
어, 이, 오.
이, 오. 그쵸. 이런 것들은 일종의 경우의 수 문제가 돼 버리기도 하는데 그때는 기준을 잘 잡아야 되잖아. 맞지?
네.
그러면 요렇게 하자. 이부터 시작하는 걸로 맞지?
네.
이, 사, 이, 오. 그 다음 왜 되노?
삼, 사, 오, 삼, 오, 사, 오.
그쵸? 삼, 사. 그 다음 삼, 오, 사, 오. 다 되잖아.
맞네.
맞나?
네.
어, 그래서 이문 이 지금 잘했네. 하나 구해, 하나 구하면 끝이에요, 사실상.
네.
오케이?